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이사장 송봉선입니다. 오늘은 김정은 일본인 요리사 아직도 건재하다 하는 제목을 가지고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한때 북한에서 체포 감금됐을 거란 설이 제기됐던 김정일의 요리사 후지모토 겐지가 현재 평양 낙원백화점에서 다카하시라는 이름으로 일식집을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낙원백화점은 창광거리에 있습니다. 당간부 등 특수계층만 갈 수 있는 건 아니며 돈만 있으면 누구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후지모토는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육 년 김정일을 만난 후 얻은 정보를 미 중앙정보국에 팔아넘긴 혐의로 공유됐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김정은의 아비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개인 요리사로 십삼 년간 일한 후지모토는 이 당시 김정은, 김여정의 성장 과정을 모두 보아왔습니다. 지난 이천일 년 북한에서 일본 간첩 혐의를 받게 되자 중국 베이징으로 출장 간 틈을 이용해서 일본으로 탈출한 바 있습니다. 이후 이천십이 년 칠월 김정은의 초대로 북한으로 다시 돌아가서 김정은 상봉을 했었습니다. 후지모토는 귀국 직후 기자회견에서 북한 지도자의 품으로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배신자가 돌아왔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말하자 당시 김정은은 걱정할 필요 없다. 됐다며 그를 용서했다고 합니다. 평양 낙원백화점에서 차린 일식당 다카하시는 낙원백화점에서 운영하는 평양 라면집 내부에 위치해 있으며 평양 라면집이 일종의 푸드코트라면 다카하시는 그 안에서 따로 영업하는 일본 요리집입니다. 후지모토 겐지는 천구백사십칠 년생으로 일본 아키다현 출신입니다. 서른다섯이던 천구백팔십이 년 북한으로 스스로 들어갔다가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일본으로 돌아왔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당시 북한에 갔다가 고려호텔 지하 일식당에서 요리사로 일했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부터는 김정일의 전속 요리사로 발탁됐었습니다. 김정일을 비롯한 로얄 패밀리의 신임을 받았다고 그는 증언했습니다. 그해 북한에서 가수 출신 엄정녀와 결혼해서 일남 이녀를 둔 바 있습니다. 그렇게 북한에서 총 십삼 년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일 년 사월 식재료를 산다는 구실로 일본으로 돌아왔다가 평양으로 복귀하지 않아 실질적으로 탈출을 했습니다. 초밥 자료를 살아가겠다며 부인과 아이들을 평양에 둔 채였습니다. 훗날 그는 탈출 이유를 이렇게 밝혔습니다. 로얄 패밀리와 가깝기 때문에 나도 어느 날 숙청당하지 않을까 두려워했다고 했습니다. 탈출 직후 두 권의 책을 냈는데 김정일의 요리사, 김정일의 사생활 이후에도 세 권의 책을 더 냈습니다. 후지모토라는 김정은 이름이 결정적으로 알려지게 된 것은 후지모토 때문이었습니다. 후지모토는 이천삼 년 낸 김정일의 요리사에서 후계자는 김정은 뿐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김정은의 진짜 생일은 천구백팔십삼 년 일월 팔일이라고 했으며 어릴 때 일화, 성격 등이 그의 입을 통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언론에 얼굴을 드러내지 않다가 선글라스와 두건을 쓰고 외부 인터뷰에 응하면서 알려진 것입니다. 그가 그렇게 위장을 한 것은 북한으로부터의 암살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김정은을 처음 만난 건 천구백구십 년 일월 팔일 김정은의 생일 파티였습니다. 김정일의 후지모토를 소개하자 김정은은 인상을 당시에 썼다고 합니다. 악수를 위해 손을 내밀었지만 김정은은 후지모토를 노려보며 이 친구가 바로 제국주의 쓰레기꾼이라고만 한 바 있다고 합니다. 김정일이 악수하라고 꾸중을 하자 비로소 김정은이 마지못해 손을 내밀었다고 합니다. 정은 왕자가 친해진 건 연날리기 때문이었다고 실토를 했습니다. 어느 날 로얄 패밀리의 전용 별장인 신천 초대소에 갔었는데 김정은이 연을 날리려 했는데 잘 날리지 못했습니다. 연을 건네받아 꼬리를 붙여주었더니 그제야 잘 올라갔다고 합니다. 김정은은 무척 좋아했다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김정은과 친해졌다고 합니다. 며칠 지나 정철, 정은 형제의 놀이상대가 되어 친하게 지냈다는 것입니다. 김정은이 후계자로 선택을 한 것은 이천 년 팔월 김정일 패밀리가 원산 초대소에서 휴가를 보낸 적이 있는데 후지모토가 이에 함께 했는데 이때도 김정일은 정철이 계집애 같은 성격과 온순하다고 큰아들에 대한 불만을 표시한 반면 고집이 세고 승부욕이 강한 정은이를 김정일이 좋아하여 후계자 암시를 받았다는 말을 한 바 있고 이 예측은 그대로 들어맞았습니다. 후계자로 내정된 후지모토는 김정은에게 이솝 우화 개미와 베짱이를 들려줬다고 합니다. 개미는 여름 내내 열심히 일했지만 베짱이는 노래만 부르고 게으름만 피웠으며 겨울이 되자 개미는 무사했지만 베짱이는 굶어 죽었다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조선도 열심히 일하면 굶주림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질 거다. 이 이야기를 들려주다 김정은 대단히 기뻐했다고 합니다. 김정은이 제삼국기를 친구로 여긴 두 명은 후지모토 겐지와 미국 농구선수 로드만입니다. 김정은의 경우 어려서부터 농구를 좋아해 농구 광이었었습니다. 북한은 이 영향으로 인해서 농구가 인기 있는 종목이 되었습니다. 김정은은 엔비에이 스타 로드만을 좋아해 항상 로드만의 선수 시절 등번호 십 번이 새겨진 샤츠를 입곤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칠월 전격적으로 북한의 후지모토가 다시 들어갔는데 그의 권력을 쥔 김정은이 그를 초대했었습니다. 세상은 이로 인해서 놀란 적도 있었습니다만은 그 후 김정은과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였다고 합니다. 북한을 나온 후 여러 차례 편지를 보냈다고 훗날 그는 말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방북 당시 후지모토는 이설주에게 디올 핸백을 선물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설주가 들고 다니는 게 공개돼 화제가 된 그 가방으로 추정됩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일일 김정은이 태양절을 맞아 평양에 초대해서 사월 십이일 평양에 들어가 열이틀 동안 체류한 후 일본으로 돌아왔었습니다. 평양공항에서 직접 후지모토 겐지는 다시 평양으로 돌아가서 평양공항에서 고려호텔로 갔는데 조수석에 김창선 부부장이 앉아있고 운전석엔 바로 김정은이 있었다는 깜짝 놀란 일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김정은이 후지모토의 김씨 패밀리 가족에 대한 보안 누설로 신변이 위태로웠으나 김정은이 성장시 후지모토의 지극한 친구 역할 때문에 김정은의 뇌리에 각인되어 그에게 위해를 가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대우해 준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